제삼 부 죄에서 승리하는 삶 육 강 그리스도인과 육신. 지난 시간에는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율법이라는 통합적인 법규 체제에서 벗어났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이제 우리는 율법의 조항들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통해 하나님을 섬깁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리스도인과 육신에 대해 배웁니다. 로마서 칠 장의 후반부는 죄로 인해 탄식하는 바울의 자전적인 고백입니다. 로마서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는 내가, 나를, 내게, 내, 나는 등의 단어가 대략 스물일곱 번 등장합니다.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I, me, my가 모두 서른일곱 번이나 나옵니다. 이 사실은 바울이 여기서 어떤 교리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죄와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았을 듯한 바울이 성령님의 영감으로 기록한 죄로 인한 탄식에서 오늘날의 우리는 어떤 진리를 배울 수 있을까요? 로마서 칠 장은 바울의 꾸밈 없는 개인적 고백을 통해 인간의 죄성에 대한 보편적 진리를 가르쳐줍니다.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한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을 신약시대 이후 가장 위대한 그리스도인이라 칭하는 이들이 있을 정도로 바울은 매우 성숙하고 모범적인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칠 장의 이 부분만을 따로 떼놓고 보면 바울이 썼다고 쉽게 상상하기 힘듭니다. 먼저 바울은 십사 절에서 율법과 자신을 대조합니다. 율법은 신령하지만 자신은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다고 말합니다. 신령하다는 말은 영적이라는 뜻입니다. 율법은 영적인 존재이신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영적입니다. 영적인 율법에 반해 바울은 육신에 속해 있습니다. 즉, 육적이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육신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육신은 이 본문 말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 되는 키워드입니다. 육신이 무엇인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죄를 성경적으로 다루기 힘듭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나오는 육신이란 단어는 무엇을 뜻할까요? 성경에서 육신이란 단어는 여러 가지 뜻으로 사용됩니다. 첫째, 인간이나 동물의 신체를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둘째, 육신은 인간이란 뜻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이 되셨다는 뜻으로서 여기서 육신은 사람을 나타냅니다. 셋째, 육신이란 단어는 인간의 본성을 뜻하는 데 사용됩니다. 특히 영적인 것에 반대되는 개념으로서의 육신, 즉 죄성을 나타낼 때 쓰입니다. 육신을 뜻하는 그리스 단어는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에서 sinful nature, 즉 죄성이란 단어로 자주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 죄성은 다른 말로 하면 옛 본성, 옛사람, 죄의 본성, 죄의 소원 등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길 수 있습니다. 과연 그리스도인들도 육신을 가지고 있을까요? 로마서 육 장 이 절은 그리스도인이 죄에 대해 죽었다고 분명히 선포합니다. 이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육신이 없다는 것을 뜻할까요? 우리가, 되, 우리가 죄에 대해 죽었다는 의미는 우리와 죄와의 관계가 모두 종결됨으로써 죄는 우리에 대한 합법적인 통제권을 잃었다는 뜻이지 우리 안에 있는 죄 자체가 소멸되었다는 뜻이 아님을 이미 배웠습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저술한 것은 그가 회심한 이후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에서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사용된 동사 거하다의 시제는 현재형입니다. 즉 바울은 믿기 전의 상태가 아닌 믿고 거듭난 현재의 상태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믿고 거듭난 바울 안에 육신이 있었다는 사실은 그리스도인도 육신을 가지고 있음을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이는 바울의 사례를 통해서뿐 아니라 매 순간 우리 안에 솟아오르는 죄의 소원을 통해서도 체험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게으름, 육신의 정욕, 이기심, 교만, 시기심, 비교의식, 열등감, 무기력 등 온갖 종류의 다양한 죄의 소원과 죄성들이 우리 안에 성난 망아지처럼 날뛰고 있음을 우리는 지금 이 순간도 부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죄인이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과 연합되어 죄 가운데 거하던 옛사람도 주님과 함께 죽는다고 가르치지 않나요? 그런데 왜 믿고 거듭난 그리스도인들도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이십 절에서 바울은 자신 안에 죄가 있음을 인정하지만 죄와 자신을 동일시하지는 않습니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죄가 곧 바울 자신이 아니라 죄는 바울 안에 거하는 다른 존재라는 것입니다. 가령 제 안에 더러운 세균이 있다고 합시다. 세균은 제 안에 있지만 그 세균 자체가 나 자신인 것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안에 죄성이 있지만 그 죄성 자체가 우리 자신은 아닙니다. 제가 존경하는 엔티엠의 한국 대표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인간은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다. 우리는 어떤 죄를 지은 특정 시점부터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인간은 아담의 후손으로서 죄인으로 태어나서 숙명처럼 죄를 짓습니다. 이는 아이들의 경우에서도 잘 증명됩니다. 아이들에게 착한 일은 아무리 가르쳐도 잘 안 하지만 거짓말하기, 떼쓰기, 싸우기 등 나쁜 일은 가르치지 않아도 스스로 알아서 너무나 잘합니다. 개가 더러운 똥을 먹듯, 돼지가 지저분한 흙탕물에서 뒹굴듯 인간에게 죄는 도저히 끊어낼 수 없는 본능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끔찍한 죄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순간 모든 죄를 용서받고 죄의 종으로 살던 죄와의 관계도 완전히 종료됩니다. 옛사람은 죽고 새사람이 된 것이지요. 하지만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죄성을 가진 채 살아야 합니다. 마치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우리 자신은 아니지만 우리 몸 안에서 우리를 공격하는 것처럼 죄성은 우리 자신이 아니지만 우리 육신 안에 거하며 새 사람인 우리를 대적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육신에서 비롯된 생각과 소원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립니다. 육신은 믿는 자들 안에 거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지 못하도록 막고 죄의 소원을 실행하도록 자극합니다. 바울은 로마서 칠 장 십팔 절 십구 절에서 말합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바울의 이 고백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예수님을 닮아가기 원합니다. 하지만 실제 삶 속에서는 내가 원하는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원하지 않는 죄를 짓게 됩니다. 마음으로는 예수님과 함께하기 기도했지만 육신은 잠에 빠져버린 제자들에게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그렇습니다. 바울의 탄식처럼 선한 것을 향한 소원은 내게 있으나 그것을 행한 능력은 내게 없습니다.
이러한 현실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선한 것을 사모하지만 행할 능력은 없는 우리는 마치 너무도 날고 싶지만 날 수 없는 타조와 같고 간절히 뛰고 싶지만 뛸 수 없는 거북이와도 같습니다. 육신의 죄의 본성을 가진 우리는 어떻게 해야 죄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어떤 이들은 우리 안에 있는 육신을 약화시키거나 개선시킴으로써 영적 성장을 이루어가고자 합니다. 육신의 죄성을 줄여서 선한 삶을 살아보고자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우리 안에 있는 육신에 대해 성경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데서 오는 잘못된 생각과 방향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바울은 자신의 육신에 선한 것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육신, 즉 죄성은 선한 것과 악한 것이 섞여 있어서 육신 속에 선한 것을 키우고 악한 것은 줄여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육신은 선한 것이 전혀 섞이지 않은 순도 백 퍼센트의 죄악된 본성으로서 약화시키거나 개선시킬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바울의 회심은 기원 후 약 사십, 삼십사 년경에 일어났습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쓴 것은 기원 후 오십육 년에서 오십칠 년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바울이 로마서 칠 장을 기록하던 때는 회심한 지 이십 년 이상 흐른 시점이었습니다. 이 위대한 사도가 거듭난 지 이십 년 이후에도 그의 육신 안에 선한 것이 전혀 존재하지 않았다면 우리 육신 안에 선한 것이 조금이라도 있어서 우리 육신을 개선시킬 수 있다고 믿는 것이 얼마나 비성경적이고 교만하고 어리석은 생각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안에 있는 육신은 영적 성장에 따라 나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즉, 내가 영적으로 성장할수록 육신도 함께 성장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육신은 내 안에 있지만 나의 일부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성장한다고 해서 육신도 함께 성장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내가 즐기는 죄의 성향이나 죄의 소원은 연령이나 환경에 따라 변할 수 있지만 내 안에 거하는 죄성 자체는 언제나 동일합니다. 육신은 나 자신이 아닌 내 안에 존재하는 원수로서 거듭나기 전이나 거듭난 직후나 거듭난 후 오랜 시간이 지난 때나 변함없이 동일한 상태로서 나를 대적합니다. 그런데 어떤 그리스도인들, 특히 신앙 경력이 오래된 이들이거나 교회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자들일수록 자신의 변하지 않는 죄성을 보며 수치스러워하거나 자괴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최악의 경우는 자신 안에는 마치 그런 죄성이 없는 것처럼 포장하며 거룩한 척 위선과 가식의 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비롯한 종교인들을 회칠한 무덤, 독사의 자식들이라 부르시며 그들의 위선을 책망하셨습니다. 우리가 바리새인들과 같은 위선과 가식의 죄악을 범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우리 안에 도무지 변하지 않는 순도 백 퍼센트의 죄성이 있음을 겸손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회심한 지 이십 년이 넘었으며 십 년 넘게 선교와 관련된 일을 해온 제 안에 있는 육신이 지금 막 예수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인 새신자의 육신보다 조금도 나을 것이 없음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미국 달라스 신학교에서 가르치셨던 존 드와이트 펜타코스트 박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죄의 옛 본성은 완전히 뿌리 뽑히지도 순화되지도 변화되지도 않았다. 우리는 이 옛 본성을 우리 안에 지닌 채로 살아간다. 이처럼 새 사람이 누리는 하나님의 뜻, 곧 선을 행하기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거하는 육신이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대적합니다. 여기에서 영적 전쟁에 관한 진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바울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하나의 영적인 법칙을 발견하기에 이릅니다. 그것은 성도 안에 선을 행하고자 하는 소원과 악이 공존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는 영적 전쟁입니다. 순수하게 악만 있거나 선만 있을 경우 갈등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서로를 대적하는 존재가 한 사람 안에 공존하기 때문에 성도의 내면의 갈등과 전쟁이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 끊임없고도 치열한 영적 전쟁의 한 가운데서 바울은 절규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곤고한이란 뜻은 괴로워하는, 고통받는, 불쌍한, 가련한, 비참한, 끔찍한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면의 두 욕구가 매순간 서로 대적하는 상황은 굉장한 에너지를 소모하며, 소모하며 극심한 스트레스를 발생시킵니다. 이러한 상황이 하루 이틀도 아니고 날마다, 그것도 죽는 날까지 이어진다면 누구라도 고뇌와 비참한 가운데 고통할 수밖에 없습니다. 옳다고 여기는 일, 하고 싶은 선한 일은 행하지 못하고 날마다 옳지 않은 일, 하고 싶지 않은 죄를 하게 되는 자신을 보는 것은 너무나도 괴로운 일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끊임없는 내면의 고통으로 인해 스스로를 비참하고 가련한 사람이라고 지칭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바울이 자신을 과거에 곤고한 사람이었다가 아니라 현재 곤고한 사람이라고 한 것입니다. 바울이 누구인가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극적으로 만난 이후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방인의 사도로서 목숨을 걸고 헌신한 대사도가 아니었던가요? 그런 그가 자신을 곤고한 사람이라고 탄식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떨까요? 우리도 바울처럼 내면을 돌아보며 치열한 영적 전쟁이 가져오는 곤고함을 인지하며 탄식하고 있나요? 아니면 내면의 영적 전쟁에는 무관심한 채 그저 평온한 일상에 만족하며 죄로 인한 탄식은커녕 배부른 돼지처럼 살고 있지는 않은가요? 우리가 인지하든 못하든 우리 내면에서는 새 사람과 육신 간에 끊임없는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으며 그로 인해 우리 영혼은 곤고함에 탄식합니다. 이런 우리에게 과연 죄에서 승리하는 삶은 가능한 것일까요? 다음 시간에는 로마서 팔 장을 바탕으로 죄에서 승리하는 삶 시리즈가 계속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요약. 그리스도인 안에는 육신이 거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막고 오히려 원치 않는 죄의 소원을 실행하도록 부추깁니다. 이 육신 안에는 선한 것이 전혀 존재하지 않으며 영적 성장에 따라 육신이 약화되거나 개선되지도 않습니다. 우리 안에서 펼쳐지는 나와 육신 간의 끊임없는 전쟁은 우리로 하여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탄식하게 합니다. 오늘의 기도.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 안에 있는 육신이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도록 자극한다는 사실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저희 안에 육신을 개선시켜 나가는 것으로는 영적으로 성장할 수 없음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 안에서 계속되는 영적 전쟁으로 인해 고뇌하고 탄식하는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죄에서 승리하는 삶의 원리를 계속해서 잘 배워나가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